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아, 음, 지금 음, 약간 좀 그 처마 밑에서 그 비 떨어지는 음, 비 떨어지는 좀 소리가 날 겁니다. 아, 지금 현재 비 오는 날이라. 어, 하지만 뭐 제 목소리가 아, 정확하게 잘 들리기만 하면 또 이런 비 떨어지는 소리도 어, 또, 어, 뭐 정겨운 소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날씨가 아, 이제 봄 날씨고 꽃도 피고 어, 그래가지고 어, 비는 조금 내리지만 음, 바깥에 있는 야외의 에, 이런 전경을 좀 한번 어, 담아볼까 싶어 갖고 어, 지금 이제 밖에서 어, 어, 이렇게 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어, 이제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음, 무속인 집에 가면은 뭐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뭐 이거 하면 안 된다, 저거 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해서 잘못됐다, 저렇게 해서 잘못됐다, 음? 뭐 이렇게 했느냐, 뭐 했느냐, 뭐 이제 그런 이제 어, 경우가 이제 음, 많아요. 그런 경우가. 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그 상문살에 해당이 되는 이야기인데, 그 상문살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영상 찍어서 음, 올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거의 오 년 가까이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전송을 하기 때문에 음, 별이, 별의별 이야기를 다 한 거죠. 제가 온갖 주제를 다 가지고 이제 설명을 <laughs> 하기는 했는데, 예, 못 본 사람이 더 많겠죠. 어, 그래서 또 이번 시간에 음, 또 이제 예전에 했던 주제인데, 예, 분명히 보지 못한 분들이 있을 겁니다. 더 많을 겁니다. 보지 못했던 분들이. 음, 음, 대한민국 인구 수에 비하면 그거 뭐 몇백 명이 보, 봐봤자 뭐 그거, 어, 표시도 안 나는 거거든요. 근데 쉽게 말하면 이제 상갓집, 음, 이제 친한 지인의, 에, 에, 친한 사람의 에, 에, 가족, 또, 어, 지인의 가족들이 이, 에, 이제 돌아가시면 연락이 오잖아요. 어, 누구누구, 뭐 아버님 또는 어머님, 음, 또 뭐 누구누구 등이 이, 뭐 이렇게 돌아가셨다라고, 어, 요즘에는 이제 문자로 많이 오죠. 어, 이제, 에, 장례식장하고, 어, 뭐 발인 날짜, 아, 돌아가신, 음, 날짜, 시간, 그리고, 어, 발인하는, 음, 날짜, 시간, 음, 그렇게 다 이제 기재가 돼서 요즘에는 어, 모바일 문자로 옵니다. 휴대폰 문자로. 그리고 혹시 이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그렇게 조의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계좌번호까지 그렇게 이제 기재가 되어 있는데, 어, 요즘 시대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예전에는 뭐 문자가 있었겠어요. 휴대폰 자체도 없고 뭐 전화기도 뭐 그 마을에 뭐 이장님이나 돼야 그쪽에 이제 막 이렇게 교환 통해 갖고 전화 거는 거, 어, 뭐 하나 있을까 말까지, 예, 예, 그랬었죠. 어, 근데 요즘에는 뭐 사람들 하나하나 다, 어, 휴대폰을 들고 다니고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어, 편지나 이런 그런 거 대신 전달 사항이 있으면 문자로 전송을 하는 그런 시대가, 어, 되다 보니 그렇게 이제 연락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그거는 이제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요즘 흐름이 그런 거니까. 어, 근데 이제 그 누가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가야 되는데, 음, 점집에서 한 이야기가 이제 생각나는 거죠. 어? 상가집에 가지 마라. 어? 상가집 갔다 오면 뭐 누가 아플 수가 있다, 뭐 재수가 없을 수가 있다, 뭐 별의별 이야기를 이제 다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이야기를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죠. 당연히. 무슨 좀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닌가. 음, 혹시 뭐 상문살 끼면 사람이 아프다, 아프던지 뭐 심하면 죽을 수도 있다고 그러는데 혹시 나한테도 그런 일이 생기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부터, 어, 괜히 이제 신경 쓰이고 불안하고 그런 심리적인 현상이 이, 일어나게 됩니다. 누구든지. 그런 거를 믿지 않고 무시하는 사람들은 애초에 점집을 안 가니까, 아, <laughs> 그런 거 들을 얘기, 들을 이유가 없지. 예. 예, 아무튼 점을 좋아하는 분들이 돌아다니다 보면, 어, 이제 그런 얘기를 듣게 되는 건데, 쓸데없는 얘기를 막 이무당 저무당한테 듣게 되니까 오히려, 어, 근심 걱정이 더 많아져. 어, 그리고 어떠한 행동도, 어, 하지도 못하게 되고, 무당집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소심해지는 거예요. 어, 자기도 모르게. 예, 물론 무당집 다니면서 좋은 점도 있겠죠. 뭐 좀 뭐 어떠한 결정을 내릴 때에 뭐 그런 부분들이나 뭐 아무튼 장점도 있지만 단점은 음, 아무튼 근심 걱정, 노이로제가 더 많이 걸릴 수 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이런 상문살, 상가집 이야기인데, 어, 지인의 누가 가까운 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조문을 가야 되는데 가지 말라고 했어. 그러면 아유, 이제 안 가려고 마음을 먹었겠죠. 그러면 조문을 안 갔으면 그러면은 그 이제 그 장례식이 다 끝나고 나서 어, 그 사람을 집으로 초대해서, 아마 친구이겠죠. 어, 집으로 초대해서 같이 식사하면서 어, 위로하는, 음, 대화하면서 위로하는 시간을 가지면은 에, 어떨까요? 라든지 그런 거. 어, 아니면은 그것도 안 된다면은 그러면 그 사람을 언제쯤 만나야 될까요? 뭐 그런 거부터. 아니, 그 사람 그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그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아. 예? 뭐 만나러 오지도 <laughs> 않고, 어? 뭐 그 밥 먹으러 가는 식사 자리도 못 오게 하고, 만나면 안 된다 하고, 어? 또 뭐 사십구 제가 사십구 일이 지난 다음에 만나라 뭐 이런 얘기부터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니까 사십구 일 동안 그 사람은 뭐, 이? 병, 병균이 붙어있는, 에? 뭐 이거 아주 병균 취급을 받아요. 어, 병균 취급을 받아. 아주 만나지도 않고 뭐 이게 무속인들이 만들어내는 현상이거든요. 나쁜 현상. 어, 이런 이야기를 하는 무속인들은, 음, 좀 무지하고, 어, 무식한 무당들이 이, 그 신을 받아서 점사를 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 일단, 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이제 상갓집 가지 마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는 운이 안 좋던지, 뭐 건강이 안 좋다든지, 뭐 삼재가 들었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예전에 아주 오래 오래 이제 된 얘기죠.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어, 장례식장이 없고 병원도 없을 때 대부분 집에서, 어, 그 장례식을 했잖아요. 집에다가, 어, 안방에다가, 어, 시신을 놓고, 어, 관에다가 넣고 염을 해서 넣고 병풍으로 치고 그 병풍 앞에, 에, 상을 놓고 향을 꽂고 그렇게 해갖고 조문객을 받았단 말이죠. 그럼 조문객들이 들어와서 그 병풍 앞에서 향을 꽂고 그 병풍 쪽을 향해서, 어, 그렇게 절을 했죠. 그리고 이제, 에, 이 사진이 발달되면서 영정사진이 만들어지면 그 앞에서 영정사진도 놨고, 영정사진 없을 때는 이제 지방을 썼겠죠. 지방을 써서 상 위에다 올려놨겠죠. 아주 옛날로 돌아간다면은. 어, 그러니까 아무튼 결론은 옛날에는 그 시신하고 가깝게 마주했어요. 음, 뭐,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어, 거리에, 에, 저쪽에 병, 병풍 뒤에는 시신이 있는 거야. 어, 그런데 이제 운이 안 좋은 사람 아주 드물게 그 시신하고 가깝게 간다든지, 또 상갓집에 갔을 경우에 음, 좀 안 좋은 현상이 일어나서 뭐 몸이 아프다든지 질병이 생긴다든지 아무튼 좀 안 좋은 뭐 사고수가 생긴다든지 그런 일들이 상문살 끼면 생긴다, 뭐 그런 이야기도, 어, 있기는 있었어요. 어, 쉽게 말하면은, 어, 옛날에, 그 옛날 얘기지. 자, 그럼 요즘 시대의 상갓집은 어때요?
그 망자의 그 시신은 냉동고에 있죠. 그러면은 그 망자의 영정사진 있는 곳은 무엇이냐? 조문객을 받을 수 있는 식당처럼 되어 있는 곳이에요. 제단 만들어 놓고 영정사진 놓고 어, 꽃 같은 거 놓고, 어? 또 이 불교를 믿는 분들은 이제 뭐 과일이나 뭐 그런 거 좀 차려놓고, 기독교인들은 뭐 그런 거 전혀 없이 물 한 그릇도 없이 그냥 꽃만 놓고 거기 앞에서 이제 성도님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첫 찬송가만 부릅니다. 어? 어, 예수님에 대한 찬송가만 부르고 있습니다. 어, 그것도 그쪽 사람들의 이제 방식이지. 그럼 불교는 또 뭐 과일이라도 먹을 거라도 좀 차려놓고 조문객을 맞이하는데, 자, 그 조문객을 맞이하는 그 공간에 과연 시신이 있을까요? 어? 그러면 그 조문객을 맞이하는 그 자리가 식당이거든요. 뭐 이렇게 좌탁이든 아니면은 이렇게 앉아서 먹는 식탁이든. 그럼 거기서 배고픈 사람들은 뭐 식사하고 밥 먹고, 또 그런 거 먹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은 그런 거 안 먹고 커피나 한 잔 하든지 음료수 한, 한 잔 하든지 뭐 주전부리 뭐, 뭐 견과류나 좀 먹든지 떡이나 조금 먹고 나오든지, 예, 그렇게 해서 조금 있다가 잠깐 있다 인사하고, 어, 그렇게 이제 나오잖아요. 그런 거 안 따지는 사람들은 막 밥도 먹고 그래요. 뭐 갈비탕도 먹고 육개장도 먹고, 대부분 육개장이죠. 응? 또 술도 먹고 소주도 먹고 맥주도 먹고, 뭐 또 예전에는 날도 샜지만 요즘에는 또 날 새는 그런 문화는 또 아닌 것 같더라고. 음, 또 이제 뭐, 어, 한 열두 시 이쪽 저쪽이면은 또 마무리를 하더라고요. 옛날 같으면은 뭐 새벽 시간까지도 날도 새고 그랬는데, 에, 제가 요즘에 이제 상가집 다녀보면 이제 그런 현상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밥도 먹고 술도 먹고 그래 먹는 사람들은 그런 그 공간에, 에, 과연, 어, 가면 안 된다는 그게 있냐고요. 그러면 가면 안 된다 하면은 왜 가면 안 되는지 특별한 이유도 없어. 그냥 사람 죽었다는 이유만으로. 그럼 사람 죽었으면 가면은 안 되는 게 왜 안 되는 건지 논리도 없단 말이에요. 논리도 없이 그냥 무조건 가지 말래? 재수 없다고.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아주 어리석은 무식한 무당들이에요. 어? 무식한 무당. 그런 무식한 무당들 이야기를 들으면 아무것도 못해. 정신병 걸려. 어? 정신병 걸리고 아무것도 몰래. 예? 에, 그 시신은 음, 영안실 냉동고에 있어요. 뭐 한참 멀어. 다른 공간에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 이, 조문하는 그 공간에 가서 어? 그 상주들이랑 예의를 올리고 어? 인사하고 그 조의금 또 이렇게 좀 넣고, 어? 얘기하고 아니면 식사하고 그렇게 하고 나오는 건데, 그게 뭐가 그렇게 전염병이 걸려서 사람이 죽는 것처럼 막 가면 안 된다, 뭐 한다 그런 이야기들을 왜 해대는 거냔 말이에요. 예? 저도 처음에는 그런데 가면 안 되는 줄 알았어. 이 제자가 되고 나서도. 그런데 아, 가면 안 돼, 안 갈 수 없는 이제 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갔지. 가고 나, 갔다 오면서 아, 무슨 일이 있을라나, 안 좋은 일이 있을라나, 뭐 막 별의별 생각을 나도 다 했죠. 근데 아무 일도 없어. 또, 또 다음에 갔다 와도 아무 일도 없고 별일이 없고. 그래. 안 갔을 때는, 안 갔을 때는 괜히 신경 쓰이고 미안하고 찝찝해. 안 간 거에 대해서 어? 미안하고 어? 가서 얼굴이라도 보고 오면 어, 홀가분하고 마음이 후련하고 내가 해야 될 일을 한 것 같고, 어? 안 가면 찝찝하고 갔다 오면 후련하고 이제 그렇더란 말이죠. 그때부터는 제가 계속 다녔습니다. 지금도 갑니다. 그리고 제 나이가 지금 이 정도 나이가 되다 보니 제 친구들, 부모님들이 이제 한 분, 두 분 막 돌아가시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 상가집 자주 가는 나이예요. 아주 그냥 아주 자주 가, 아주. 어? 그런데 아무 일도 없어, 저는. 어? 아, 뭐 나만 특별한 사람이어서 아무 일도 없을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어, 이제 간단하게 아무튼 음, 마무리를 한다면 상가집 다녀와도 아무 문제 없고요. 그리고 그 옛날에는 상가집 가지 말라고 했던 이유는 어 이제 질병이나 그런 게 이제 걸려서 어 이런 또 병 걸려서 죽은 어 그 시신한테 가까이 가서 절하고 오면은 또 어, 병 걸려서 옛날에는 걸려서 죽는 경우도 많잖아요. 요즘 현대 시대에 에, 에, 뭐 코로나처럼 어, 옛날에도 그런 무슨 전염병이 있었겠죠. 그러면 어, 몸이 약한 사람은 상가집 갔다 와서 그 병으로 죽은 그 시신한테 에, 또 어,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그거 걸려갖고 죽을 수도 있잖아. 옛날에는 잘 먹지 못하고 뭐 그러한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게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상가집 갔다 와서 죽은 게 맞아, 그거 옛날에는. 근데 요즘에는 의학이 발달돼 있고 막 그러기 때문에 에, 뭐 질병으로 죽었던 병으로 죽었던 그 시신은 그 냉동고에 이렇게 세균이 번식하지 못하도록 넣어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음, 조문할 수 있는 그 공간에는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그러면은 시신 닦고 막 그러는 사람은 뭐 맨날 상문살 껴가지고 그 사람은 그냥 아주 그냥 응? 맨날 병 걸려서 죽었겠네? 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 논리에 맞지도 않는 무당들, 예, 무조건 상가집 가지 말라고 말하는 그 무속인들 말은 안 들으셔도 됩니다. 다만 어, 출산한 지 금방, 금방 출산한 집, 영, 영아지, 영아. 아주 갓난아기, 아기들이 있는 경우에는 어, 조문을 일단 피하는 게 좋고요. 어, 한 이십일 일 정도는. 그리고 어, 어, 그, 그 이제 장례식을 치른 에, 그런 사람들이 방문을 하는 거, 그것도 좀, 어, 삼, 칠 일 정도, 이십일 일 정도는 삼가하는 게 좋죠. 아주, 어, 어린 아기들이 있을 경우에. 그리고 이제 집안에 이제 환자가 있는 경우, 어, 연세가 드시거나 아니면은, 어, 아무튼 환자가 있는 경우에 상가집을 갔다 온다든지 하는 거는 조금 갔다 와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조금 그냥, 음, 피한다면은 좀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그리고, 어, 장례식을 한 분이 방문하는 것도 되도록이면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이제 그런 경우 아주 갓난아기 있는, 있거나 환자가 있거나 할 때는 그때만 조금 피하시면 되고, 그 이외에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만나서 예를 들어서 그 상주, 어, 상주를 뭐 장례식 다 끝난 다음에 뭐 삼 일이나 사 일 후에 밖에서 뭐 식사 대접을 해준다. 아무 상관없어요. 만나도 아무 상관없어요. 무조건 만나서 어, 대화도 하고 위로도 해줘야 인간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쓸데없는 무당들 말, 그 상문살 이야기 절대 듣지 마세요. 어, 아무튼 갓난아기 환자 있는 경우에만 조금, 음, 조심하시고, 그 이외에는, 에, 아무런 문제도 없고 상문살 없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제 말은, 어, 믿거나 말거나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